예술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존재 이유를 잃게 된다고 보았다. 그림을 보고 나니까 감이 좀 오죠. 안녕하세요. 경화쌤입니다. 오늘 우리가 알아볼 지문은요, 미니멀리즘입니다. 음, 저는 이 글을 읽으면서 되게 많이, 아니 사실은 살짝 궁금했었거든요. 대체 어떻게 그리는 게 미니멀리즘이지? 그림이 있으면 이해가 팍팍 됐을 텐데 여러분들도 좀 궁금하셨죠? 아니라고요? 무슨 창고 같은데 이게 뭐죠? 누가 그림을 그리고 있네요. 음, 어디서 많이 본 그림 같은데요. 완전 신기해요. 진짜 진짜 이 검정색 딱 하나로만 그림을 그렸네요. 전 말이 안 된다 생각했었거든요. 아니 무슨 스무카야, 그게 가능해? 그랬는데요. 네, 여긴 미니멀리즘의 시작이 된 스텔라의 작업실인가 봐요. 진짜로 이 흰색을 칠하지 않고 검정색으로만 흰선을 드러내고 있네요. 지문에서 스텔라가 흰선을 직접 칠하지 않고 네, 여백을 남겨 캔버스에 흰선을 드러냈다는 걸 읽고 좀 말장난 같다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아니, 직접 그리든 안 그리든 흰선은 다 똑같은 거 아닌가? 그런데 직접 그리는 모습을 보니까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요. 아닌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여러분 생각은 어때요? 이건 지문에 나온 스텔라의 블랙 페인팅인데요. 눈이 좀 뺑글뺑글 어지럽네요. 네, 스텔라의 또 다른 작품이네요. 왼쪽이랑 오른쪽이랑 흰선의 무늬가 똑같은 게 이 제목인 결혼의 느낌이 드나요? 그리고 스텔라를 보고 많은 사람들이 흰선으로 물감을 그리는 게 편하지 않냐, 왜 직접 그리지 않느냐 하고 물으니까 스텔라는 당신이 보고 있는 것이 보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대답했다고 해요. 보고 있는 것이 보고 있는 것이다? 사실 네, 이 말은요, 당신이 보고 있는 게 전부고 나머진 아무것도 없다. 그러니까 이 상징적 의미 따위는 찾지 말아라, 그런 뜻이라네요. 손으로 직접 흰선을 그리면 아무래도 이 그리는 사람의 의도가 들어가잖아요. 그런 의미조차 이 그림에 넣지 않으려고 했대요. 회화의 본질은 평면성에 있으니까요. 딱 평면성 하나만 살리고 색도 딱 하나만 썼나 봐요. 네, 그림 잘 보셨나요? 이 미니멀이 원래 최소한 그런 뜻이잖아요. 여러분이 본 그림처럼 미니멀리즘 화가들은 다양한 회화적 기교를 쓰지 않고 아주, 네, 아주 최소한의 표현 수단만 가지고 그림을 그렸다고 해요. 그림을 보고 나니까 감이 좀 오죠. 그럼 오늘 우리 지문의 내용을 한번 알아볼까요?
일 문단은 전통적인 회화의 목적을 소개하고 있고요. 이 문단은 초창기 미니멀리즘, 삼 문단은 추상표현주의, 마지막으로 이 오 문단에서 후기 미니멀리즘이 나오네요. 각 문단별로 예술 사조에 대한 설명이 딱딱 떨어지니까요. 예술 사조의 특징들만 잘 챙기면 되겠습니다. 그럼 일 문단으로 다시 가볼까요? 일 문단은 전통적인 회화의 목적을 소개하고 있고요. 대상의 본질을 탐구하여 이를 재현하는 데에 있었다. 그래서 원근법이 발달했대요. 원근법은 많이 들어봤죠. 멀리 있는 건 작게, 가까이 있는 건 크게 그리는 거죠. 그런데 아무리 똑같이 그려봤자 이 그림이 사진을 따라올 순 없었겠죠. 아무리 뛰어난 화가가 아우, 제가 진짜 좋아하는 현빈을 그려도 이 현빈을 직접 찍은 사진이 더 정확하니까요. 결국 재현한 것은 이 이 차원 평면에 담긴 삼 차원의 허상인 환영에 불과하다는 문제의식이 등장했어요. 허상, 환영, 이건 다 가짜라는 소리죠. 대상의 본질이 아니라. 그런 문제의식에서 이 미니멀리즘이 등장했고요. 미니멀리즘은 회화의 본질을 평면성에서 찾았대요. 평면은 뭐, 네, 캔버스 같은 거겠죠. 이거랑 비슷한 게 추상표현주의죠. 삼 문단을 보면 추상표현주의도 대상의 재현에서 벗어났네요. 추상표현주의를 대표하는 로스코가 나오네요. 근데 얘들은 미세한 입체감을 불러일으킨대요. 아니, 색을 세 가지만 썼는데 왜 입체감이 생기죠? 이게 로스코의 넘버 식스원인데요. 음, 좀 느낌이 오나요? 차가운 색이 따뜻한 색보다 좀 더 멀어 보이나요? 그래서 미니멀리즘은 이 추상표현주의를 막 비판해요. 아니, 그림의 본질이 평면성인데 니들 그림에서는 원근감, 이 입체감이 느껴져. 원근감 같은 건 전통적인 회화에서 추구했던 거야. 아니, 원근감이면 원근감만 추구하든지 아니면 평면성만 추구하든지 얘들이 철저하지가 않네. 야, 우린 말이야 세 가지 색도 안 써. 딱 한 개만 쓸 거야. 그것도 검정만! 네, 이렇게 된 게 아까 우리가 본 스텔라 그림이에요. 그런데 미니멀리즘은 이 평면성만 너무 강조하다 보니까 아, 얘네가 좀 맛이 가요. 어떻게 맛이 갔냐고요? 오 문단을 한번 볼까요? 평면성을 추구하며 환영을 없애려는 경향은 점차 관심을 평면에서 벗어나게 했다. 평면을 추구했는데 평면에서 벗어났다니 음, 뭔가 되게 모순되고 역설적이죠. 평면이 중요하지 이 형태가 중요한 게 아니어서 오각형 등 다양한 형태의 캔버스를 활용했대요.
그걸 벽에 걸었더니 이제 그림이 예술의 표현 수단이 아니라 사물과 다르지 않아 보였대요. 이게 후기 미니멀리즘의 경향이에요. 그림이 그냥 물건이 된 거죠. 음, 벽에 걸린 시계나 욕실에 걸어둔 수건처럼요. 글쎄, 음, 그림이 사물이 되었다? 그걸 그림이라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그럼 문제로 넘어가 볼까요? 이십팔 번, 이십구 번은 세부 정보 확인하기 문제인데요. 지문에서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을 거예요. 혹시 내 눈에만 안 보여 하는 학생들은 해설지를 참고해 보시고요. 삼십 번, 삼십일 번만 간단하게 확인해 볼게요. 기역은 미니멀리즘의 시작이 된 스텔라의 블랙 페인팅이고요. 니은도 스텔라의 자화상 연작이네요. 네, 적절하지 않는 걸 찾는 문제예요. 일 번. 기역 블랙 페인팅에서 검정 페인트로 표면을 칠한 것은 캔버스의 평면성을 드러내기 위함이다. 네, 삼 문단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번. 기역에서 흰무늬를 잔여물로 남긴 것은 직접 그릴 때 그것이 상징하는 의미가 드러나기 때문이다. 아, 이것도 삼 문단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겠네요. 이 선지도 적절하네요. 삼 번. 니은에서 이 다양한 형태의 캔버스를 사용한 것은 그림이 하나의 사물임을 일깨우는 계기가 되었다. 네, 삼 문단에서 캔버스의 형태와 이 사물성에 대한 내용이 있었죠. 적절합니다. 그럼 사 번을 볼까요? 니은에서 이 오각형 등으로 캔버스의 형태를 바꾸는 시도를 한 것은 어, 네, 이건 좀 전에 확인한 내용이죠. 형태를 통해 평면성을 더 강조하기 위함이다. 뭔가 말은 그럴싸해 보이는데요. 지문에 나와 있는 단어들을 다 짜깁기해서 나열했네요. 그래서 겉으로 드러난 표현들만 읽으면 적절해 보이지만 형태를 통해 평면성을 더 강조한 건가요? 네, 각각은 맞지만 인과관계가 완전히 틀렸어요. 형태를 통해 평면성을 더 강조한 건 아니에요. 그냥 형태는 안 중요하니까 이런저런 시도를 한 거죠. 네, 사 번이 적절하지 않네요. 오 번은 삼 문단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삼십일 번 보겠습니다. 보기가 달린 문제이긴 한데 지문 내용을 잘 이해한 학생이라면 무난하게 풀었을 것 같아요. 보기의 프리드의 견해를 바탕으로, 네, 뭐 그런 프리드의 견해가 뭔지 보죠. 프리드는 회화가 일상사물과 구분되지 않는다면, 네, 사물, 사물이 나오네요. 어, 이거 아까 후기 미니멀리즘의 사물성이랑 관계가 있나 봐요. 예술로서의 존재 이유를 잃게 된다고 보았다.
그렇겠죠? 아니, 그림이 사물이 되면 사물이지 그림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비회화의 조건으로 사물성을 제시하고 있네요. 그럼 미니멀리즘은 회화가 아니겠네요? 프리드는 사물성이 있으면 그림이 아니라고 했으니까요. 나아가 회화와 비회화의 경계를 더 확실히 하기 위해 연극성 이론을 거론했어요. 연극성은 시간의 흐름 속에서 체험하는 것이고요. 회화는 관조를 통해 파악한다. 네, 비회화가 연극성, 회화는 관조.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일 번, 미니멀리즘 작품들은 작가의 정신은 물론 환영조차 아예 남지 않도록 평면성을 넘어 사물성을 추구한 산물이라는 점에서 비회화로 간주할 수 있다. 네, 정답이네요. 이 번은 예술의 존재 이유가 프리드의 견해와 오히려 반대네요. 네, 미니멀리즘이 예술의 존재 이유를 새롭게 구축한 건 틀렸죠. 삼 번은 프리드의 견해와 상관없고요. 사 번, 감상자가 시간의 흐름 속에서 공존할 때, 네, 이건 지문에 있는 내용인데요. 어쨌든 사물성이 있으면 프리드는 예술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이것도 틀렸네요. 오 번, 관조는 미니멀리즘의 속성이 아니죠. 네, 미니멀리즘은 일상의 사물처럼 시간의 흐름 속에 공존하는 체험의 대상이 되었으니까 오히려 연극성이 있다고 할 수 있겠네요. 네, 예술지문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해설 영상을 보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